3번 사다리꼴을 잘라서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사다리꼴의 윗변을 파란색, 아랫변을 초록색, 높이를 빨간색으로 표시해보세요. 윗변을 파란색, 아랫변을 초록색, 그 다음에 높이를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어. 그리고 점선을 따라 잘라서 넓이를 구하기 쉬운 도형으로 만들어 보세요 라고 했어. 여기 점선이 있고 이 점선은 이 높이를 반으로 가르는 선이야. 이 높이가 4인데 이 점선보다 아래쪽은 두 칸이니까 2고 2m고 위쪽도 2m잖아. 그래서 이걸 따라서 이렇게 자르면 이 부분과 이 부분 두 개 사다리꼴이 생기겠지. 요거를 어떻게 갖다 붙이냐면 우리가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그런 도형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거를 떼서 뒤집어서 붙이면 마찬가지로 여기 두 칸이니까 여기 두 칸, 그 다음에 요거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니까 하나, 둘, 셋, 네 칸 이렇게 갖다 맞나? 하나, 둘, 셋, 네 칸이지? 네 칸. 하나, 둘, 셋, 네 칸. 어이? 이렇게 되네? 그럼 다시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지. 다섯 칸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이렇게 갖다 붙이고, 요거는 두 칸이니까 이렇게 갖다 붙이면 이렇게 갖다 붙일 수가 있어. 그러면 지금 이 부분을 잘라 가지고 여기다 갖다 붙인 거거든. 그러면 이거랑 이거는 넓이가 같은 거니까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이 평행사변형 의 넓이와 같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그래서 점선을 따라 잘라서 넓이를 구하기 쉬운 도형으로 만들어 보세요. 평행사변형을 만들었고 길이가 같은 변끼리 붙여보세요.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으니까 요거를 돌려가지고 요거를 여기다 갖다 붙인 거야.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이 사다리꼴과 원래 사다리꼴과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같은데 우리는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고 있지. 밑변 곱하기 높이. 그래서 밑변이라는 거는 이 부분 애초에 이렇게 표시했을 때 우리가 윗변을 파란색, 윗변을 파란색, 아랫변을 초록색, 그 다음에 높이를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했었는데 이 평행사변형의 밑변이라는 거는 이 평행사변형의 밑변이라는 거는 요 초록색 부분과 요 파란색 부분, 이거랑 이거는 같은 거니까 요 부분을 더한 거잖아, 그지? 그 다음에 높이라는 거는 요건데 요거는 이 빨간색 부분의 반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초록색 더하기 파란색이니까 이 사다리꼴에서 그 용어를 그대로 쓰면 아랫변, 아랫변, 그 다음에 윗변이 되는 거고, 높이는 요건데 이거는 이 전체 높이의 반이잖아. 그러니까는 높이 나누기 2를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가로를 치면 이 평행사변에서 밑변에 해당되는 거는 이 부분이고 높이에 해당되는 거는 이 부분이 되는 거지. 그런데 이건 가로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다리꼴의 넓이는 아랫변 더하기 윗변에다가 높이를 곱하고 나누기를 하면 된다. 우리가 그 전에 배웠던 거랑 똑같은 식이 나오게 된 거야. 그래서 2와 3을 알게 된 점을 이야기해 보세요. 2는 이전 시간에 배운 거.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을 이렇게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이걸 전체를 이런 식으로 갖다 붙여가지고 평행사변형을 만들고 나누기를 한 것이고, 이거는 이 평행사변형을 이렇게 반으로 높이를 반으로 가르는 선으로 자른 다음에 요 부분을 이렇게 갖다 붙여 만든 건데, 이런 식으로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해서 나누기 2를 하나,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나, 결국에는 공식은 식은 똑같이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가 나오더라. 그런 걸 알 수가 있지. 또 삼각형으로 나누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라고 했어. 삼각형 두 개가 만들어지도록 선을 그어보세요. 예를 들면 뭐 이렇게 긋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를 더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하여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이거를 아랫변을 가라고 하고 윗변을 나라고 하고 높이는 그냥 높이라고 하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가 되겠지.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의 넓이는 나 곱하기 높이 나누기 2가 되겠지. 왜냐면 높이는 이 삼각형이나 이 삼각형이나 결국 같잖아. 높이는 이거니까 이거니까. 이 높이, 이 길이라는 거는 이 삼각형에 대해서도 높이가 맞고, 왜냐하면 여기서 수선을 끄면 이 길이랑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이 삼각형에 대해서도 높이가 맞지. 왜냐하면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끄면 이렇게 수선을 끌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를 더하면 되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나중에 배우게 되겠지만 지금 가와 나만 다르고 이거는 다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는 이 사다리꼴의 넓이라는 거는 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더하기 이렇게 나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 식은 어떻게 되냐면 결국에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가와 나만 다르고 높이 나누기라는 거는 결국 같은 숫자일 거잖아. 그러면 가에다가 높이를 곱하고 나누기를 한 다음에 나에다가 높이를 곱하고 나누기를 해서 두 개를 더한다는 거는 애초에 가와 나를 더해서 높이를 곱하고 나누기를 하는 거랑 똑같아지거든. 뭐 그거는 배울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거랑 똑같은 식이 된 거지. 가라는 게 아랫변이고 나라는 게 윗변이니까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거 우리가 이전에 지금 큰 평행사변형, 그 다음에 그 사다리꼴의 넓이를 두 배를 가지는 평행사변형, 혹은 그 사다리꼴과 넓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을 가지고 넓이를 구했을 때 나오는 식과 똑같은 식이 나오게 된 거야. 결국에 사다리꼴 넓이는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로 구할 수가 있다. 그럼 그냥 실제로 넓이를 구해보면 아랫변이라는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고 윗변이라는 거는 두 개 이고 높이는 4 나누기 이렇게 구할 수가 있으니까 8 더하기 2는 10, 10 더하기 4는 40, 나누기를 하면 20 제곱미터. 이전에 구했던 거랑 똑같은 20제곱미터 넓이를 구할 수가 있지. 5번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이용하여 물음에 답해 봅시다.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이제 우리 식을 아니까 아랫변 더하기 윗변 혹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그 다음에 높이를 곱하고 나누기를 하면 된다. 그럼 이거는 7 더하기 5는 12, 12 더하기 4는 48, 48 나누기 2는 24, 24제곱센티미터가 된다. 맞나? 12, 아이고 40, 그치? 12, 48, 12, 48, 2, 그치? 그 다음에 요거는 아랫변이 6, 윗변이 4니까 6 더하기 4 곱하기 6 나누기 2를 하면 맞지? 2, 그치? 6 더하기 4는 10, 10 곱하기 6은 60, 60 나누기 2는 30, 30제곱센티미터가 된다. 그 다음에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 그리고 넓이는 22제곱미터라는 걸 알고 있고 아랫변, 윗변의 길이를 알고 높이는 몰라. 그러면 3 더하기 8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를 하면 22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11이고 11 곱하기 나누기 2를 하면 22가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거를 그냥 전체라고 생각을 하면 어떤 수에다가 2를 나눠서 22가 된다는 거는 어떤 수에다가 2를 나눠서 22가 된다는 거는 22에다가 2를 곱하는 거와 같은 거야. 이게 무슨 <laughs> 얘기냐면, 자, 어떤 수를 2로 나누는데 22가 된다. 그럼 이 수가 뭔가를 생각을 해보면 22에다가 2를 곱하면 구할 수가 있는 거지. 어떤 수를 나눠서 2로 나눠서 22가 된다는 거는 그 22의 2배니까 나누니까 22가 된다는 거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44가 되는 거야. 이 44를 어떻게 구한 거냐? 22에다가 2를 곱한 거거든. 그러니까 지금 여기 네모에 해당되는 게 지금 이 부분이잖아. 그러니까 11 곱하기 네모는 44가 된다는 거지. 근데 11에다가 뭔가를 곱했는데 44가 된다는 거는 무슨 수냐 하면 4가 되는 거야. 이 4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 44에다가 11을 나눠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길이는 4m가 된다. 이거는 넓이는 15, 아랫변 6, 윗변 4야. 그러면 아랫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를 했더니 15가 된다. 그럼 10 곱하기 이렇게 된다는 거지. 혹은 이렇게 구해도 돼. 지금 곱하기와 나누기로만 이루어진 식이니까 순서는 상관없거든. 그럼 10에다가 2를 먼저 나눠주는 거야. 지금 요렇게 구해도 되지만 먼저 더 식을 더 간단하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5에다가 뭔가를 곱했는데 15가 된다. 이거는 15를 5로 나누었을 때 나오는 몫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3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높이는 3m가 된다. 그래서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식을 알고 있으면, 다른 도형도 마찬가지로 알고 있으면 그 넓이를 구할 때 필요한 이 부분, 아랫변, 윗변 높이를 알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고, 혹은 이 세 개 중에 두 개를 알고 그 넓이를 알면 나머지 모르는 부분을 구해낼 수가 있다.